환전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저 오늘 일본 가요. 저 빨리 나가야 돼요. 후쿠오카 간다고 귀여운 네일도 했거든요. 손톱 연장도 했어요. 인천공항 도착했어요. 저 후쿠오카 가는 비행기값 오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위탁 수화물이 포함이 안 되어 있어서 바로 수속하러 들어갑니다. 너무 일찍 도착해서 던킨도넛 가려고요. 저는 무조건 출국하기 전에 던킨을 먹어야 되는 습관이 있거든요. 아침으로 도넛 다섯 개 샀고요. 이건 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두바이 도넛. 생각보다 양이 너무 적고요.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아침 여덟 시 비행기라니 이제 비행기 타요. 한 시간 십 분 만에 후쿠오카 도착. 후쿠오카 진짜 가깝네요. 이제 지하철 타려면 여기서 국내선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오른쪽 십 분마다 와서 아무거나 타면 돼요. 이제 요 지하철 타고 넘어갈 건데요. 문제는 저 환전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리고 교통카드도 없어요. 그래서 밑에 가서 에이티엠 없으면 큰일 나는데 일단 내려가 보는. 헤헤, 개찰구 앞에 바로 세븐일레븐 에이티엠 찾았고요. 아니, 돈 착각해서 삼십만 원 뽑아버렸어요. 큰일 났네. 교통카드 살 건데요. 천엔 충전했고요. 이제 공항선 타고 쭉 가다가 한번 환승해야 돼요. 이제 하카타에서 내려서 나나쿠마선으로 갈아탑니다. 환승해서 덴진 미나미역으로 갑니다. 이제 캐리어 끌고 숙소까지 사 분 걸어갑니다. 오늘 묵을 호텔은 코코 호텔입니다. 이제 숙소에 짐 맡겨놓고 밥 먹으러 갈 건데요. 날씨가 약간 초여름 느낌? 나 혼자 낮이긴 한데 괜찮아요. 멘야 카네토라 텐진 본점입니다. 줄이 엄청 기네요. 웨이팅이 여기 사십 분이래요. 진짜 유명한 곳인가 봐요. 저는 스페셜 츠케멘으로 시켰고요. 아, 이렇게 면에 찍어 먹는 거거든요. 기본 맛으로 시켜서 이렇게 매운맛을 살짝 추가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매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츠케멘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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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짱 맛있고요. 이제 혼자 쇼핑하러 갈 겁니다. 텐진 치카가이? 여기 맞나? 오, 지하상가가 맞았어요. 완전 잘 돼 있다.
근데 지하가 거리에 딱히 살 게 없어서 그냥 지하가 거리 구경하면서 파르코백화점으로 넘어가려고요. 파르코백화점 도착! 실바니안 샵도 있어요. 올라오다 보니까 이 빌리지 빈티지라는 곳이 있거든요. 약간 중고샵 같은데 애니 굿즈가 엄청 많아요. 여기 가차도 있다. 저 몬치치에 관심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노란색 몬치치는 너무 귀엽다. 네, 파르코백화점 꼭대기에는 애니메이트랑 키디랜드랑 별의별 게 다 있거든요. 헤, 사카모토 한번 해볼게요. 무조건 사카모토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둘, 셋. 제발 사카모토. 아, 이번엔 나루토 아니면 사스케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나루토! 헉, 사스케다. 어머? 키디랜드에 피크민도 팔아요. 미친 거 아니니? 이거 뭐니? 그냥 갖고 싶은데? 얘 진지하게 너무 귀여운데 하나 입양할까요? 근데 천사백삼십 엔임. 너무너무 귀여운 리라쿠마 샵이 있어요. 여기 진지하게 코리락이랑 리라쿠마 천국인데요? 동전 지갑을 안 갖고 와서 하나 살라고요. 코리락으로 하나 사고 희수가 대신 코구마 하나 사달래서 이렇게 두 개 살 겁니다. 짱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여기 짱구샵도 있어요. 제 친구 소연이가 부리부리맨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대리구매. 귀여운 부리부리맨. 이제 나가야지. 굿즈 잔뜩 사고 이제 다이묘 쇼핑거리로 넘어갈 겁니다. 지금 걸어다닐 때마다 후쿠오카 거리에 이 핑크색 꽃이 펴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여기 느좋 카페도 있고 되게 젊은 것 같거든요, 거리 자체가. 저는 휴먼메이드 후쿠오카점 들릴 겁니다. 후쿠오카가 독수리가 유명한가 봐요. 다 독수리 문양밖에 없네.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 숨겨진 빈티지 샵도 많고요. 다음 매장은 메이플. 귀엽다. 어머? 이거 귀여운데? 어, 이거 예쁘다. 이 핑크 귀엽다. 얘 너무 귀여운데요? 라지 사이즈인데 좀 크긴 한데 S로 입으면 귀여울 듯? 히스테릭 글래머로 갑니다. 요즘 진짜 이 핑크색이 왜 이렇게 좋지? 빤스가 여자 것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컬러가 블랙은 품절이래요. 난 블랙이 갖고 싶은데. 이 비키니 진짜 예쁘다. 이 피크핀 갖고 싶었는데 그리고 이 지갑도 갖고 싶었거든요? 그냥 여기서 돈을 써야겠다. 히스테릭 글래머에서 tax free 받아서 이십삼만 원어치 구매했고요. 크롬하츠를 가보겠습니다. 슈프림 매장은 살 게 없어요. 이제 하카타역까지 걸어가서 카페 갈 겁니다. 사실 지하철 타도 되는데 그냥 피크민 할 겸 걸어가려고요. 후쿠오카 진짜 평화롭고 좋다. 걸어가고 있는데 진짜 다 좋거든요? 근데 너무 더워요, 후쿠오카. 아우, 진지하게 발 부러질 것 같네. <laughs> 카페 도착. 여기는 할머니께서 하시는 작은 카페인데요. 좀 더 와보고 싶었거든요. 약간 할머니의 작업실 느낌? 구글맵에 다섯 시까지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문 닫았대요. 그래서 못 먹어요. 지금 굉장히 슬프거든요. 빙수 먹으려고 삼십 분 걸어왔는데. 그냥 하카타역 가서 한큐 백화점 가려고요. 나 진지하게 지금 탈수 올 것 같아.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안 되겠어서 패밀리마트 왔어요. 이거 파르페 사 먹으려고요. 는 살찌니까 녹차 마실 거고요. 아, 힘들어. 한큐백화점 도착했는데요. 진짜 커요. 후르츠 산도 신선, 후르츠 산도 사러 왔는데요. 저는 믹스로 하나 먹으려고요.
타고 아뮤플라자랑 한큐백화점 좀 구경했는데 아까 좀 많이 사가지고 이제 돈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빵 더 사가지고 공원 가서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여기 완전 유명한 빵집이거든요. 더 풀풀? 아니 빵 종류가 진짜 많다. 여기는 메론빵이랑 저 명란 바게트가 유명하거든요. 나 혼자 피크닉하기. 음, 와, 여기 메론빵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완전 크런치하고. 근데 자꾸 모기가 있거든요? 아니 무슨 후쿠오카는 오월부터 모기가 있어? 그 다음은 아까 산 후르츠산도 한번 먹어볼게요. 한국에서 파는 거랑 맛이 그렇게 다를까요? 비슷할 것 같은데? 저 잠깐 앉아있는 동안 모기 다섯 방 뜯겨서 지금 그냥 길빵하고 있고요. 맛있는 건 맞는데 막 특별한 맛은 아니에요. 아니 아까 거기 앉아있다가 계속 모기 뜯겨가지고 카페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종아리에 압박 스타킹을 신었는데 그걸 다 뚫고 지금 열 방 물렸어요, 다리에. 나 진짜 너무 아픈데? 아까 산 명란 바게트랑 알을 먹어볼게요. 그냥 여기 앉아서 얌전히 먹을 거예요. 왜 나가서 피크닉을 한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진짜 맛있다. 야, 근데 다리가 너무 간지럽다. 방금 또 물렸거든요, 두 방 더. 카페 안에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간지러 미칠 것 같아요. 아, 아, 아. 일본 여름에 올 땐 무조건 모기약 사세요. 와, 나 진짜 죽을 것 같네, 다리. 이제 캐널시티 구경할 건데요. 원래 희수랑 같이 구경하기로 했는데 희수가 늦게 와서 혼자 구경하려고요. 이제 저녁이니까 옷 다른 걸로 편한 걸로 갈아입고, 원래 여행할 때는 두 벌씩 챙겨 다니는 거예요. 사진 많이 찍으니까. 뭐? 헉, 주술회전이다. 캐널시티 하면 분수쇼가 유명하거든요. 헐, 점프샵이다. 분수쇼 관심 없습니다. 헌원 굿즈 있어요. 아, 키르아 있다. 옆에 대빵 크게 있는 산리오샵도 한번 가볼게요. 근데 산리오샵 진짜 비싸거든요? 폼폼푸린이 너무 적어요. 쇼핑도 다 했고 백화점도 다 돌았고 유명하다는 음식도 다 먹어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내가 너무 빡세게 도나? 왜 이렇게 할 게 없지? 그래서 이제 숙소 쪽으로 다시 걸어갈 건데 희수가 오기 전까지 체크인을 못 하거든요. 김희수가 일곱 시 넘어서 온대요. 근데 지금 여섯 시예요. 저는 그래서 그동안 그냥 계속 돌아다니기 하려고요. 피크민 하면서. 와, 여기 숙소 가는 길인데 완전 일본 느낌 나는데요? 응? 구글맵에서 이쪽으로 가라는데 저 거리를 잘못 든 것 같아요. 여기 호빠 아니에요? <laughs> 숙소 가고 있는데 여기 막 포차 같은 거 있거든요? 근데 헬로키티가 있어요. 이제 희수 올 때까지 솔라리아 스테이지 가서 오타쿠 짓 좀 하려고요. 가차 코코 가차 하러 왔어요. 뽑을 게 하나도 없어서 인큐브로 갑니다. 여기는 잡다한 거 다 파는 약간 아트박스 같은 느낌이에요. 우와, 여기 귀여운 거 엄청 많아요. 다마고치도 있다. 여기에 몬치치가 가장 많다는 소문을 듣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종류가 진짜 많다. 하나 입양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퇴근하고 오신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반차 쓰고 왔어요.
드디어 우정여행이 성사되었어요. 오늘 휴무야? 그럼 우리 뭐 먹어? 여기 오면 무슨 스시 사바시? 스시 스시? 사시 스시 어쨌든 그걸 먹어야 된대요. 근데 휴무라네요. 그래서 스시로 갈라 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체인점 가긴 싫어가지고 찾아봤는데 무슨 잔마이라는 맛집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 갈라고요.
배나지만 배고픔.
아, 여긴가?
어, 거긴 것 같아. 스시 잔마이 도착! 회전초밥집은 아니고 이렇게 바로 만들어주시는 데거든요. 그냥 가장 인기 많은 걸로 베스트 베스트 시켰거든요. 근데 개 비쌌으면 이렇게 해서 육천육백 엔이거든요. 근데 여기다 테이블세도 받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있대요. 참치말이? 잘 먹겠습니다. 그냥 참치말이. 진짜 맛있어. 내가 하나 양보. 아, 진짜 맛있어.
아니, 뜨거워, 진짜.
야, 처음 보고 뜨겁다니.
야, 먹기 싫으면 말로 해. 어때?
야, 나 아까 길 건너 친구들 할 뻔했잖아.
싫을, 싫을 뻔했다는 뜻이야?
어. <laughs>
침대 두 개인 방도 있으면 좋겠다.
응, 그것만 가야 했어.
진짜?
숙소 들어가기 전에 이제 패밀리마트 털고.
무슨 맛있어요?
근데 이거 싫어하는 사람 많더라.
나 이거 싫어해.
크림 브륄레?
그런가 봐.
그거 여기 없나? 길 아이스크림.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여기는 이렇게 어메니티 따로 챙길 수 있거든요. 샤워타월도 있고. 야, 방 짱 좋은데?
야, 뭐야, 이거.
우와, 좋다, 화장실. 근데 여기 비쌌잖아. 신선. 먹어봐.
야, 뭐야?
뭐, 아휴. 전. <laughs> 내일 저희는 붓고 싶지 않기 때문에 무쿠미에다가 무쿠미 젤리 넣어 먹을 겁니다.
응.
젤리 넣어 먹으니까 맛있지? 응. 오늘은 후쿠오카 둘째 날이고요. 희수랑 같이 유후인에 갑니다. 오늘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숙소에서 우산 빌렸어요. 이제 숙소 앞 덴진미나미역에서 지하철 탑니다. 이제 덴진미나미에서 하카타로 넘어갑니다. 슈. 하야카켄 돈 없어서 충전하고 갈 겁니다. 저희가 오늘 유후인 가는 거는 투어비스라는 걸로 미리 예약을 해서 다른 분들이랑 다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버스 집결 장소인 하카타역으로 넘어왔고 여기 로손 앞에서 웨이팅하는데요. 야, 여기 투어사 완전 많아. 완전 소녀 정식이고요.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붕어빵. 음. 하나 드실 거죠? 음. 야, 근데 일본에선 살 빠져서 갈 수가 없어. 이거 이렇게 붕어빵이거든요. 근데 안에 슈크림 들어있고 완전 쫀득쫀득. 음.
최유정님, 이은수님, 안성옥님, 오늘 가시는 곳이 소도시, 그러니까 시골 마을이에요. 시골 마을. 커플, 커플 이렇게 오신 분들이었는데 남자 풀고 된다.
초코 메론빵을 먹었습니다.
왜냐면은 때문에 굳이 천삼백 킬로미터 밖에 떨어지.
잠깐 휴게소 내렸는데 여기 요구르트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먹어보려고요.
출발합니다.
아!
안전벨트 부탁드립니다. 정보가 많기 때문에 네, 시작하겠습니다.
음!
행 같은 거 있으시면은 중거리이고요.
완전 맛있어.
가장 많은 시간.
유후인 도착했는데 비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우와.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유후인의 길린코 호수거든요. 야, 흐리니까 더 예쁜 듯? 야, 악어 나온대. 진짜래. 아까 뒤에 애기 악어. 유후인. 아, 같은 방향. 이쪽, 왼쪽. 유후인. <laughs> 뒤집으라고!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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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후루. 마을이 너무 예뻐요. 우산 뒤집히기 일보 직전인데요, 님? 여기는 유후인에서 제일 유명한 장어덮밥집인데요. 웨이팅이 이만큼이나 있어요. 오픈 전인데. 저희 웨이팅하고 있고요. 바람이 미치게 불어가지고 어디 갈 수가 없어요. 저는 장어덮밥 시켰고 희수는 소고기덮밥 시켰어요. 이따가 기마오.
맛있는데? 근데 막 사람들 후기 보니까 그 정도 맛 아니다 이러는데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거는 희수의 소고기 덮밥. 음, 야, 니 거 소고기 진짜 맛있다. 음. 인당 한 삼만 오천 원? 비싸긴 해. 여기 다 먹고 나서 이렇게 오차즈케 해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찐또배기 맛있어요. 희수가 스누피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누피 카페 왔는데 희수가 두 개 있다. 유후인에 왔더니 스누피 유후인이 있어요. 이거 진짜 귀엽다. 여기는 미피 모리노 키친이라고 미피 카페거든요. 귀여워. 아니 여기 귀여운 접시도 엄청 많이 팔고 사실 저는 이거 키링 사러 온 거거든요. 너무 귀엽다. 이제 여기 플로럴 빌리지, 이제 약간 지브리 마을 놀러 왔어요. 아 근데 바람이 진짜. 야 여기 진짜 귀엽다. 이렇게 상점가가 같이 있거든요. 이렇게 토토로 굿즈들이 엄청 모여 있고요. 우와 너무 귀엽다. 해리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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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포터. 와 해리포터. 여기 진짜 너무너무. 여기 이렇게 상점가가 쭉 있거든요. 계속 오고 싶었던 키티샵. 여기 진짜 키티 천국이에요. 너무 귀엽다. 태닝 마이 멜로디는 처음 봐요. 여기 갸루템들도 엄청 많고. 미르히 맞다. 치즈케이크 유명한데. 여기 치즈케이크가 그렇게 유명하대요. 테이크아웃해서 차에서 먹을 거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저희 꼴에 대해서?
태풍 왔다 갔나요, 혹시?
음, 이건 진짜 맛있다.
응.
음, 밑에 빵 있어.
그래서 오늘은 좀 천국 속을 달리는 기분이다.
날씨가 진짜 안 좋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기는 이제 가마도 온천이라는 곳인데요. 발 담그러 왔어요. 우와, 야 물이 파래. 이수 다이빙!
가능하지? 우와!
우와. <laughs> 하이디라오 토마토 탑. 이거 투어 예약하면은 계란 주시거든요. 이수 광대짓 한 번 더. 모이카이. 아 귀엽다.
진짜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유정아.
야 이거 내가 한 게 아니야. 아 내가 했지. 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아프게, 안 아프게, 안 아프게.
대라 대라. 계란 터졌는데? 네, 이렇게 빵 누르시면 돼요.
떼시면 안 돼요.
아 떼지 말라 했어?
어, 이거 한 십 초 있어야 돼.
그냥 꾹. 어. 죄송해요, 웃었어. 한 번 더. 안 내면 지기.
미친 사람아.
음.
찍어먹을 저희가 없.
음. 야, 진짜 뜨겁다. 좋은 거래.
와, 근데 진짜
족욕하면. 회사 따뜻해?
뜨거워요. 닦아.
싫어.
그만해.
이제 버스 타고 후쿠오카로 다시 넘어갑니다. 둘 다 피곤 상태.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버스 타고 여기 다자이후 텐만구라는 신사로 넘어왔는데요. 방금 갈아입었는데 바지 다 젖었어요. 이러면 안 갈아입었지. 맛있겠다. 나 명란 바게트 사야겠어. 먹어봐. 명란을 싫어하는 자의 명란 바게트 한 입. 안 비리지?
음.
멀지? 이수띠니 출동. 다자이후 텐만구 도착. 다자이후 텐만구 다리를 건널 땐 뒤에 보지 말래요. 희수야 너 뒤에 보면은 큰일 난다. 부정 탄다. 절대적으로 뒤에 보면 안 된대요. 근데 바지가 미친 듯이 젖는데요? 우와, 야 우리 소원 빌어야 돼.
요즘 말차 라떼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말차 라떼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하나도 안 달아. 진짜 맛있어. 요즘 해외 보면 다들 말차 라떼 먹더라고요. 왜 유행일까? 어! 야, 이거 슈퍼마차다, 슈퍼마차. 이제 모든 일정 끝나고 하카타역으로 다시 돌아가거든요. 근데 투어에서 이렇게 떡도 주셨어요. 유명한가 봐요.
더 똑같을 것 같아.
음. 야, 쌀맛 진짜 많이 나. 이제 하카타 다시 도착했는데요. 날씨가 진짜 얇아요. 비가 완전 많이 옴. 밥 먹기 전까지 시간 좀 때우려고 하는데 저희가 투어가 여섯 시에 끝난다 해가지고 여섯 시 반에 예약을 해놓거든요. 근데 투어가 다섯 시에 끝나서 한 시간 반 동안 지금 할 거 물색. 러쉬를 덜어봅시다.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저 이거 하나 사서 오늘 하려고요. 키티 입욕제랑 향수 두 개 샀고요. 희수는 그냥 짱 많이 샀고요. 이제 하카타 버스터미널 칠 층에 있는 남코라는 곳에 왔는데요. 왜 왔냐면 가차랑 프리쿠라 찍으러 왔어요. 완전 많은데? 희수야, 너 이거 인형 뽑기 중독이야. 어, 저... 프리쿠라가 다 같은 프리쿠라가 아니거든요. 제일 예쁘게 나오는 걸 찾아야 되는데 갸루스로 갑시다. 좋아요. 키티 프리쿠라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나오는데 근데? 야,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완전 갸루스러움. 와, 나 이거 구매해야겠다. 와, 일본인 팬 만났어요. 와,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우리 기계 진짜 잘... 야, 너무 귀엽다. 귀여워요. 여고생은 아니지만. 아니, 날씨가 미치셨어요. 희수야, 비 좀 멈춰봐. 오늘 식당은 모츠나베 이치후지 예약했어요. 여기 일 인 일 음료에 테이블세도 받고 된장맛 모츠나베랑 생맥이랑 육회 시켰는데요. 이거 이만 원이시고요. 이거 삼만 구천 원? 사시미인데 그냥? 야, 근데 이게 어떻게 이만 원이야?
있어.
응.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고추가 맛있어.
야, 양배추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는데? 내일 저녁에도 먹을까?
가지마.
음, 진짜 맛있다.
야, 이거 무조건 죽게 먹어야 돼.
와. 후쿠오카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이만 원짜리 말고기 육회. 음. 죽 시켰는데 밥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조금 짜.
조금이 아닌데? 가격은 모르겠고 진짜 맛있고 좋거든요? 근데 너무 짜. 야, 죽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아니야, 여기 진짜 너무 맛있다. 오나카 이빠이. 하카타 안녕. 밥 다 먹고 지하철 탑니다. 숙소까지. 칼디였는데 이번엔 스프레드 말고 과자 위주로 살 거예요. 파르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여기 지하철 안에 있는 카페로 왔어요. 여기 일 인 일 음료인지 아니면 소통에 문제가 있었던 건지 음료 메뉴판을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어라? 하고 이거 달라고 했는데 이거 심지어 두 잔 주셨거든요. 뭐지? 딸내미랑 카페 온 엄마 같아.
저. 근데 여기 관광지잖아. 저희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숙소 가서 한 시간 충전하고 화장 지우고 이제 돈키호테 갑니다. 돈키호테 노래 바뀌었다니까 안 믿어. 돈키 그걸로 바뀌었다니까? 돈돈돈 아니라니까? 우와, 야 녹차 맛도 나왔네 이거. 우와, 가나 초코. 노래 바뀌었는데 왜 여긴 안 바뀜? 이거 하이츄 진짜 다 쓸어 담아야 돼요. 저는 하이츄 러버기 때문에. 이거 민티아 사이다 맛도 쓸어야 되고요. 아, 이번 여행 때 돈키 안 올라 했는데 이만큼 샀어요. 그만 먹자. 아, 편의점 스파이시 치킨 진짜 맛있어요. 패밀리마트 초코메론빵 진짜 맛있어요. 하루에 하나씩 먹어야 돼요. 저희 저 알몸이고요. 러쉬 아까 산 거 키티를 담궈보겠습니다. 근데 키티가 약간 피 흘리는데요? 아, 아니 무슨 아침부터 혼자 일어나서 맥도날드를. 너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주문을 먹긴 해.
뭐지 뭐지 해변 가야 돼.
헬스할래? 진짜로?
기모지.
맥모닝이 원래 약간 위에가 핫케이크야?
그러게? 아니야, 번이야 번. 야 진짜.
그지, 핫케이크야.
일본 맥모닝은 핫케이크예요. 이제 마지막 날이고요. 숙소에 짐 맡기고 버스 탄 다음에 모모치 해변으로 넘어갈 겁니다. 오늘 날씨 완전 좋아요. 여기 터미널 일 에이번에서 더블유 일 번 타고 갑니다.
부산 같지 않냐?
광안리 같기도 하고. 버스에 창문 가림막도 있고 진짜 좋다. 후쿠오카 타워에서 내려서 모모치 해변으로 걸어갈 건데 이게 후쿠오카 타워래요. 민트 초코 아리모짱 나니가 바리고 맨날 소다랑 키위만 먹다 민초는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요. 음! 모모치 해변 도착했는데요. 생각보다 오기도 엄청 편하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요. 랜드마크 건설! 여기서 타코야키가 불러가지고 타코야키랑 빙수 사 먹으려고요. 빙수짱! 뭐 시켰어? 나는 빙수. <laughs> 너무 예쁘게 생긴 초카와이 빙수. 바다 보면서 먹을 겁니다. 음, 딱 상상하던 맛. 맛있다. 진짜 맛있다. 타코군. 오사카 타코야키 진짜 맛있는데. 모모치 해변 데스. 결막염 났거든요. 엄청 심해서 뭐 샀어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 너 메이플 스토리 걔 알아? 아무로? 그 안대 쓰고 다니는 애. 칼 들고 다니는 애. 저희 어디 가나요?
오, 호리공원이요.
얼마 걸리죠 걸어서? 삼십팔 분? 이거 길 가고 있는데 <laughs> 진짜 맛있는 게 발견돼서 뽑을 거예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예! 이거 한국에 간혹가다 팔더라고. 음.
저 가운데 저 북연당 많이 가더라고? 여기 진짜 좋다. 딱 산책 코스인 것 같아. 후쿠오카 성터 들어갑니다. 한적하고 좋은데? 여기 올라오면은 성 벽이라도 보인다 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보임. 파르코백화점 지하 일 층으로 갑니다. 가게가 진짜 작네. 오래 웨이팅 할만하네 진짜. 저희는 M 사이즈 세트로 시킬 거예요. 피곤하신가요?
응.
계란볶음이랑 M 사이즈랑 이렇게 소고기 구이까지. 우롱차도 시켰어요. 한국식 함버거랑 다르지?
와사비가 달달한 신선하게 먹어.
아, 그러네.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먹어.
그냥 뭉친 고기인데? 음. 불 체인지. 진짜 빨리 익네 이제. 제가 후쿠오카 와서 유일하게 완뚝한 집. 진짜 맛있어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나와요. 텐진에서 그 유명하다는 이모야 킨지로의 고구마집 사러 왔는데 다 품절됐대요. 당장 먹을 거 한 봉지 삽니다. 완전 맛있는 고구마 마탕 맛. 이제 숙소에서 캐리어 찾고 지하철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저희 비행기 탔고요. 이제 집에 갑니다.
타고요. 집에 갑니다.
안녕해.
안녕히 계세요.